실패에 두려, 대한 두려움은 접어버리시고, 손님들이 제가 딱 오면 얘기하거든요. 야, 원장님 제 머리 돼요? 어, 되지. 어떨 때는 이게 안 돼, 안 되는 머리인데도 되지. 응? 어, 재료를 갖고 왔잖아. 그럼 나 연습해야 될 거 아니야. 응? 아니, 그건, 그거는 내가 할 줄, 할 줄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일단 왔어요, 손님이. 그러면 이거는 내가 연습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덤벼요. 예? 이 머리를 내가 어떻게 고칠까? 어떻게 스타일을 낼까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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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걱정을 하는 거지. 안 되면 돈 안 받으면 되잖아요. 어, 간단한 거예요, 간단한 거. 저 해갖고 스타일 마음에 안 들다 그러면 돈 안 보내고 바, 안 받고 보내요. 손님들이 미안해. 아, 원장님 돈 안 받으세요? 마음에 안 드신다며요. 근데 어떻게 돈 받아요? 저도, 전 제가 손님들한테 클레임을 겁니다. 오히려 내가 했는데 내가 실수를 했을 경우가 있어요. 얼마 전에 아주 진짜 여자분인데 평생을 자기는 한 번도 매직을 못 해봤대요. 곱슬인데 곱슬인데 나도 그런 곱슬 처음 봤어요. 연화를 세 시간을 봤는데도 연화가 안 돼. 와, 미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해고 났는데 만족, 제 만족도가 딱 팔십 퍼센트인 거예요. 이십 퍼센트가 부족하잖아요. 손님한테 죄송하다고 얘기하고 돈은 받았어요. 일주일 뒤에 제가 전화해서 손질하시기 어떻습니까? 그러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다시 오십시오. 그러니까 자기 두 번 다시 다른 데는 안 갔었대요. 왜?
파마법 밖에 있어요?
가면 다 태워 먹으니까. 근데 원장님은 내가 신뢰가 돼서 왔습니다.
파마법 밖에 있어요? 트레이에?
두 번째 갖고 완벽하게 해냈어요. 그러면 그건 뭐예요? 연습이잖아요. 저는 이제 항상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덤비니까 그냥 가는 거예요. 자, 우리 원장님 의자를 그거 갖고 오실까요, 그냥?
아니, 그,
아니, 아니, 그냥 뭐 상관없어요. 네. 제가 사실 이거, 이건 이따가 설명을 해야 되는데, 원장님 공병 하나만 주세요.
마음에, 마음에 드는 거 고르시오. 네.
열펌이 연화가 힘들잖아요, 그죠? 열펌이 연화가 정말 힘들어요. 뭐, 뭘 써서? 왜? 저는 펌제를 비싼 거 안 씁니다. 비싼 거 안 써요. 저는 콜디를 십 년 전부터 썼었고요. 어? 어, 쓰다 보니까 자꾸 가격을 아저씨가 올려. 처음에 거의 대리점 가격으로 받았는데 짜증나갖고 바꿨어. <laughs> 아주 저렴한 걸로. 저한테 커트 교육을 받는 그 디자이너 선생님이 제가 가르쳐준 대로 딱 해보더니 원장님 머릿결 대박입니다 그래요. 근데 전 거기서 또 멈추지 않거든요. 쉽게 말하면 저는 인터넷에 보면 얼마지? 천 얼마 할 거예요. 네? 이게 천육백오십 원? 산성 펌제입니다.
아,
피에이치 칠짜리. 뭐 지금 뭐 저의 뭐 약선전환하는 사람이 아닌데 제가 그냥 편하게 지금 모발이 원장님 모발이 가늘어요. 그죠? 가, 지금 이, 이, 이 모발이 가는데 제가 왜 이 약을 챙겨갖고 왔냐면 원장님이 모발이 가늡니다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모발을 통통하게 해서 컬을 잡아내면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뭐예요? 푸석푸석하고 윤기나게 잡으면 되는 거고. 우리는 결과물로 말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가 요거 한 백 따를게요. 이건 뭐예요? 그냥 중성펌제인 거예요. 칠짜리. 제가 백 달았고요. 제가 만들어진 게 있는데 원장님들 그냥 보여드리려고. 네? 어, 잠깐 안 돼요. 뭐 나중에 할게요. 자, 열펌제 약 비싸죠? 네? 저 이거 만 원에 구합니다. <laughs> 저한테. 네? 손님들의 구십 퍼센트를 제가 이걸로 해요.
잘 대충 없었어.
아니, 그냥, 그냥 인터넷 칠천 원짜리 써요. 건강모.
음.
이 정도 머리면 제가 그냥 한 삼십 퍼센트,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게 삼십 퍼센트예요. 곱슬 머리면, 곱슬이 좀 심하면 얘 오십, 얘 오십. 그냥 건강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건강모니까. 치워가 들어가 있는 건강모. 얘는 그냥 중성인 거예요. 그러니까 모발 큐티클을 웬만하면 열지 않고 눌라고. 자, 이게 백이면 이제 한 삼십 넣으면 되겠네요. 오케이. 백삼십. 맞나요? 백삼십? 네. 보통은 제가 남자분들 건강한 머리는, 건강하면서 보통 염색 한두 번 한 머리는 웬만하면 다 여자분들도요, 염색, 새치 염색 하시는 분들 다 이렇게 써요. 삼십 퍼센트. 면 아이론까지 다 걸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아이론이 걸릴 정도면 세팅 디지털은 눈 감고 가는 거죠. 네? 근데 이게 좋은 점이 모발이 무너지지를 않아서 좋아요. 근데 단점은 모발이 가늘어진다라는 단점이 있어요. 제가 오랫동안 써보니까. 네? 한 번, 두 번, 세 번까지는 전혀 문제 없어요. 근데 네 번을 넘어가면 끝머리가 가늘어져. 그럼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요새 구해온 게 이, 이거예요. 뭐 비싸요. 얘, 얘는 좀 비싸. 얘가 한 삼만 원 가까이 가니까. 그러니까 근데 얘는 흡수 방식이에요.
얘 단독으로 쓰면 피에이치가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입니다. 큐티클을 열지 않고 들어가요. 큐티클을 열지 않고 단백질과 환원제가 들어가서 모발에 대해서 흡수를 해버려요. 그래서 모발이 가는 모발들 얘 바르고 머리 볼륨 매직 같은 거 하면 뿌리 볼륨 그냥 삽니다. 매직기로 당겨도 살아있어요. 왜? 얘는 흡수하는 거라. 그래서 제가 쓰는 게 요거 한 내 맘대로 섞어요. 내 맘대로. 제가 이따 이거는 제가 연화 중간에 그냥 내 맘대로 지금 보죠. 아까 백삼십이었는데 백사십 조금만 더 넣을게요. 내 맘대로. 오늘 가느시니까 모발이 조금 가느니까 좀 통통하게 하려고 전 이거를 이렇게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쫙 만들어 놓고요. 그냥 쭉 놓고 써버려요. 그냥. 예전에는 저도 열펌제 약을 정말 비싸다는 건 다 써봤어요. 자, 보통 모발이 이러면 가늘면 처음에 단백질 같은 거 쓰죠. 피피티 단백질. 피피티하고 엘피피의 차이점이 뭐죠? 혹시 아시는 분?
피피티가 분자가 더 작죠?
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모르고, 예? 분자가 더 작아. 근데 왜 좋은 거예요, 그게? <laughs> 그러니까 안다는 말이야. 아, 그러니까 피피티는 피피티를 잘게 쪼갠 게 결론은 엘피피인 거예요. 뭐 별거 없어요. 원장님 볼 좀 주세요. 브러쉬하고.
추운데.
예?
음, 추리 드셔야겠어요.
저희 뭐 알아서 갖고 오겠죠.
네.
예.
나 화장용 갖다 놨어야 되는데.
알아서 가지고 오겠어요. 근데 재밌는 건 제가 아까 이 두 가지만 섞었을 때 약이 두피에 닿으면 시간이 지나면 두피가 달라붙어요.
머리가
두피까지 약을 바르면 두피가 달라붙잖아요. 얘를 넣으면 그게 없어요.
걔는 약간 걔는 펌제예요.
네? 네, 피에이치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짜리입니다. 요새 정말 편해진 거죠. 그러니까 저 요새 해. 예전에는 여기서 다 클리닝을 먼저 피피티를 뿌리고 들어갔어요. 근데 제 쓰고 나서는 저는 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테스트기 때문에 그냥, 그냥, 그냥 발라요, 손님들. 근데 괜찮더라고.
그럼 수분이 얼- 어느 정도 있는 게 좋은 거예요?
수분은 내가 만졌, 만졌을 때 묻어나지 않는 게 좋죠.
타월 드라이 한 장 이십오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정도?
보, 예? 이십오 퍼센트. 머리를 샴푸 바로 하고 나왔을 때 몇 프로라고 얘기하죠?
이십 퍼센트, 이십.
아니요, 그냥 우리가 원장님이 샴푸를 딱 했어. 뭐 타올로 좀 털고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상태로 나왔어.
그럼 삼십.
삼십 퍼센트.